응? 왜? 어?
우리 방에서 체급 횟수 초과해서 블라인드 된 사람 처음이요. <laughs> 선생님, <laughs> 그렇게 됐습니다.
응.
저희 방에서 처음으로 축하드려요. 처음입니다. <laughs>
응. 어?
아니, 선생님. 아, 나 진짜 황당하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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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<laughs> 아니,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? 어, 글씨가 사라졌네?
왜, 왜, 왜?
<laughs> 아니, 뭐라고 했냐면은 자세히는 기억 안 나는데 그 자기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나를 이렇게 강퇴시킨다고?
응.
이 방송은 이 정도밖에 안 돼. 이렇게 <laughs> 말을 하셨어.
아, 자기 말은 무조건 만말이다?
어, 아니 프로 기사님도 나한테 그런 말 안 하시는데 왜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세요? 예. 제 방송은 이거밖에 안 돼요. 제 방송은 대기업 갈 거거든요. 선생님은 저 대기업 가면 후회합니다.